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인도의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그 중에 굽타 왕조에 대해서 볼 거고요. 여기에서 오늘은 인도의 새로운 종교, 인도의 고유의 종교인 힌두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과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빠르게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굽타 왕조의 성립입니다. 쿠샨 왕조의 쇠퇴 이후 이민족의 침입으로 혼란한 북인도 지역에 건국을 합니다. 4세기에. 그래서 4세기에 하고요. 대신에 여기는 또 멸망이 550년이니까 여기 6세기. 그래서 4세기에서 6세기에 걸친 한 200년 정도 되는 시기 동안 있었던 왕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성기로 이야기하면 전성기는 찬드라 굽타 2세 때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북인도 지역을 통일하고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합니다. 여기 파탈리푸트라가 굽타 왕조의 수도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5세기 중엽 이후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누구냐? 바로 에프탈입니다. 에프탈의 침략으로 쇠퇴하는데 이 에프탈이 무엇이냐? 에프탈이 누구냐? 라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할 것 같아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건 에프탈은 5세기에서 7세기에 요 위에, 인도 위에 있는 아프가니스탄 지역의 민족입니다. 예, 지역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역의 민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들이 침략으로 쇠퇴하면서 왕실 내분으로 6세기에 멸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죠. 그러면서 이제 이 시기를 바탕으로 이제 힌두교라는 종교가 이제 성립이 되는데, 브라만교의 전통이 강화되면서 그러면서 브라만교를 바탕으로 민간 신앙과 그 다음에 불교가 융합돼서 하나의 종교 형태로 이제 갖춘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징으로 특정 창시자 없습니다. 또는 체계적 교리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다신교, 신이 여러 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신이 여기 그 그림으로 사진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브라흐마와 그 다음에 비슈누와 그리고 시바입니다. 각각 이 브라흐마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들의 역할은 무엇이냐? 브라흐마는 창조의 신입니다. 비슈누는 유지의 신이고요. 시바는 파괴의 신으로 의미를 하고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굽타 왕조에서는 어떻게 썼는가? 굽타 왕조에서는요, 왕을 무엇에 비유하느냐? 앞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비슈누에 비유합니다. 유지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힌두교를 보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브라만교에서 가져왔으니까 카스트 중요하겠죠. 카스트에 따른 의무 수행을 중시를 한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관습에 기록해 놓은 게 마누법전이다. 여기 보시면 브라만, 그리고 크샤트리아, 그리고 바이샤, 그리고 수드라 네 가지 신분에 따라서 하는 일들을 다 정리해놨고 이것이 인도인의 생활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그 이슬람에서도 이슬람의 문화 얘기한 것처럼 인도도 인도 고전 문화가 발전을 합니다. 이민족의 침략과 격퇴와 통일 과정에서 민족의식이 성장하게 되고 종교, 문학, 미술에서 인도 고유의 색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종교로 따지면은 힌두교, 그 전에 있었던 불교, 하지만 불교 교리 연구는 어디에서? 날란다 사원 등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시아 지역으로 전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문학 같은 경우에는 산스크리트어가 공용어로 사용되면서 산스크리트 문학이 발달한다. 그래서 배경은 브라만 계급의 언어였던 산스크리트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마하바라타, 라마야나, 샤쿤탈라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마하바라타 같은 경우에는 바라타족의 전쟁을 푼 대서사시라고 얘기하고요. 라마야나는 세계 최장편의 서사시고요. 라마의 파라만장한 무용담을 담고 있는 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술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우리 마우리아 쿠샨 왕조에서 간다라 양식이 했던 것처럼 이들은 굽타 양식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징은 간다라 양식과 인도 고유의 특색을 혼합하는 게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간다라 불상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굽타 양식의 불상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연과학은 영과 십진법, 그래서 아라비아 숫자 형성에 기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구 자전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그래서 이것들이 이슬람 세계에 기여하는 역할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본 거는 바로 굽타 왕조입니다. 굽타 왕조인데, 굽타 왕조는 이제 찬드라굽타 2세가 중요했고요. 그러면서 굽타 왕조가 벌어지면서 종교가 등장하니 그게 바로 힌두교였다. 그래서 굽타가 어떻게 발전하고 쇠퇴하는지 그 가운데서 힌두교는 브라만교 플러스 불교 플러스 민간 신앙이었고, 그 다음에 브라흐마, 그 다음에 비슈누, 그 다음에 시바신이 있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것들은 카스트가 중요했는데 이것들을 정리한 게 바로 마누 법전이었다 등등. 그리고 힌두교에서 인도 문화로 이야기를 하면 문화에서는 무슨 언어? 산, 스, 크, 리, 트, 어. 그리고 무슨 양식? 굽타 양식이 등장했다 정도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도와 힌두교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는 인도에 또 이슬람교가 들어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정리하면서 대주제 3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